여기는 상하이 딤섬 맛집 점도덕. 홍미창펀부터 샤오롱바오까지 현지인은 물론 한국인의 입맛에도 찰떡처럼 잘 맞습니다.
테이블에 깔려져 있는 종이에 나와 있는 요리인데 개 뜨거? 개 뜨거? 어. 아, 겉에는 튀김이고 안에는 과일인 것 같은 느낌인데. <laughs> 이야, 맛있는데? 맛있지? 옷이 빨개가지고 지금 만두가 없어져 볼게. 얍. 땅콩 소스에 찍어서.
이 요리는 홍미창펀이라는 이 식당의 대표 요리인데요.
근데 안에 약간 빵가루 같은 게 있어서 식감이 막 바스락바스락 하면서 이제 안쪽에 있는 새우와 함께 곁들여지면 입안에 이렇게 싸대기를 따다다닥 때리는 그런 느낌이네요. 이게 생긴 건 병아리처럼 생겨서 병아리 고기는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너무 귀엽게 병아리처럼 생겼죠?
붕어빵도 머리부터 먹느냐 꼬리부터 먹느냐에 따라서 성격에 그게 있다며. 저는 머리부터 먹겠습니다.
너가 머리부터 먹었다면 나는 콧구멍부터 먹겠어.
<laughs> 닭똥집 좋아하시나 봐요.
<laughs> 뜨거우니까 엄청 더 쫄깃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